안녕하세요. 넥슨지티 개발이사 김대원입니다. 먼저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네, 관계자분들과 어, 미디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에스알피지라는 다소 생소하고 난해한 장르에 도전을 하게 됐는데요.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에스알피지에 도전하게 됐는지 어, 저희들의 계기와 어, 개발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시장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시장은 거의 대부분, 특히 우리나라는 모바일 알피지가 차지를 하고 있죠. 정말 수많은 게임들이 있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게임들이 개발, 어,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어, 그야말로 레드오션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모바일 알피지 시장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해봤었고요. 어, 리얼타임 전투를 표방했던 몬몬몬, 어, 피브이피 중심의 모바일 에프피에스 서든헌터 M을 개발했던 저희들의 그 도전적인 디엔에이를 담아서 한번 모바일 알피지 시장에서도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켜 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어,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한번 알피지 시장을 들여다 보시겠습니다. 정말로 역사가 유구한 오래된 장르죠. 그 중에서도 에스알피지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유저층들이 있었고 정말로 많이 사랑해주셨던 타이틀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타이틀들 뭐 여러분들 다 기억이 나실 텐데 저도 굉장히 좋아했었던 타이틀이고요. 그 중에서 일부는 지금까지도 꾸준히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정말 굉장히 큰 아이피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큰 장르였던 에스알피지가 왜 요즘 들어, 어, 온라인 시대와 모바일 시대 때는 다소 어려움을 겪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고, 어, 그에 대한 대안을 가지고 한번 출사표를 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요즘은 에스알피지가 침체기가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그렇게 됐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에스알피지의 전체적인 핵심적인 특징이 확실히 온라인 시대를 넘어오면서 많이 바뀐 유저들의 감성, 예, 성향에는 맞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에스알피는 확실히 좀 느리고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요. 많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다소 건조하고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가 저희들의 관심사였습니다.
모바일 시대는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어려운 특징들 외에도 이 좁은 화면의 유엑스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와 더불어서 그렇다면 또 터치 인터페이스는 어떻게 해야 되지? 등등 여러 가지 고민이 오히려 더해지는 난점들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에스알피지 어떻게 되냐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저희들은 이 에스알피지의 핵심의 본연적인 재미를 살리면서도 도전적인 디엔에이를 담아서 어떻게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바로 그 해결책을 갖고 만들어본 타이틀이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슈퍼 판타지 워가 되겠습니다. 에스알피지는 말 그대로 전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가 있고요. 캐릭터가 있고 각자 역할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모바일에 잘 녹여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왔었고요. 그거에 대한 두 가지 해답은 저희들은 바로 편의성과 역동성이라는 단어, 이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먼저 편의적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뭐 에스알피지 많이 해보셨을 텐데 저도 예전 기억을 떠올리면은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할 때 에스알피지 특유의 그 많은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클릭들을 복잡하게 썼던 생각이 납니다. 물론 저는 뭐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거의 뭐 그 많은 명령들을 습관적으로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다면 이것들을 터치 한 번을 통해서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입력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왔었고요. 에스알피지는 많이 복잡하죠. 파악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작은 화면에 어떻게 하면은 직관적이고 간편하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왔었고, 예를 들어 뭐 가위바위보 같은 것을 통해서 상성을 되게 직관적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자기가 유리한 지형에 갔을 때는 지형 자체가 올라오게 함으로써 파악이 훨씬 쉽게 한다든지 하는 식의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알피지 같은 장르에서 자동 전투가 웬 말이냐라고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도 에스알피지로서 예전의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어, 확실하게 아, 이 판은 내가 분명히 깰 수 있는데 이걸 내가 굳이 왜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있었고, 아무리 어려운 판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진행을 하다 보면 분명히 승기나 기세를 잡는데 아, 이건 정말 좀 스킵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을 텐데, 자동 전투를 이용하시면은 확실하게 그 문제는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그 에이아이의 수준에 대해서 마치 내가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정도로 에이아이의 수준에 대한 튜닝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자동 전투를 하는 데 있어서도 큰 무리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동성입니다. 확실히 에스알피지는 조금 느리고 답답합니다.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 이 역동성이라는 단어를 위해서 이 역동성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들에 대한 많은 튜닝을 해왔었습니다. 캐릭터의 움직임, 스킬의 시전 타이밍, 그다음에 엔피씨들의 움직임, 그다음에 공간의 구성 등등등 이런 요소에 영향을 줄 만한 것들을 많이 튜닝해왔고요. 따라서 어느 정도 역동성을 많이 확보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에스알피지는 많이 좀 건조하죠. 네, 다소 심심합니다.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화려하고 풍부하게 표현을 하기에 많은 노력을 해왔고요. 어, 다른 유저분들이 하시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셨을 때에도 아, 이 게임 멋지다, 화려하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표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각별하게 많은 신경을 써왔었습니다. 이 두 가지 단어, 예, 편의성과 역동성이 저희들이 주력을 해왔던 부분이고요. 이거에 대한 나름의 해답을 어, 만들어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노력이 깃들어 있는 저희들의 타이틀 슈퍼 판타지워, 예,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게임의 자세한 모습에 대해서는 저희 이정근 디렉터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